팔란봉꾼이라고 봐야 돼. 그러니까 무법천자라고 생각하면 돼.
30년 동안 다른 여자랑 빠져가지고 나가셨고. 아버님이? 네.
재산 싸움 좀 나겠는데?
지금은 며느리한테까지 야, 이 X나, 뭐, 샤나, 뭐.
그 양반 상식으로 놓고 보면 더한 욕도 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서 오셨어?
저 군포에서 왔어요.
군포.
네.
집안에 상이 있었나? 어르신 돌아가셨어?
네. 네, 어머님 돌아가셨어요. 시어머니.
시어머니.
네.
재산 싸움 좀 나겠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골치 아파요.
어머니 망제가 복이 없으신 분이다 보니 당신 혼자 일구고 당신 혼자 건사하고 막 이래야 되거든.
네. 네.
그러니까 그림 같은 서방 있지.
네.
팔란봉꾼이라고 봐야 돼. 그런 사람, 왜냐면 본인이 그러한 게 없어. 서방덕이 없으신 분이다 보니까 고생을 빡세게 하다가 새끼 하나 보고 아들 보고 살다가 가신 분이거든, 그분이.
아, 맞아요. 30년 동안 다른 여자랑 빠져가지고 나가셨고. 아버님이? 네.
30년 동안
네, 30년 전에 나가셨고.
안 들어오고 못됐다.
네. 뭐, 장례, 어머님 돌아가실 때도 장례 뒤로 오지도 않았고. 근데 저희가 이 재산 문제가 이 자식들끼리 하는 게 아니라, 이 아버지, 그 시아버지랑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진짜 너무 놀란 일이 많아가지고, 저희 남편이 첫째거든요.
신랑 이름이 뭐예요?
아니요.
이 장남.
네.
아버님 성함은?
아니요.
근데 이 씨가 원래 자기만 알아.
네.
그리고 뒤로 빠꾸가 없는 줄 알면 돼. 그래서 내가 하고자 하는 거는 끝까지 이룬다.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시는 분이거든, 이분이. 그러니까 무법천자라고 생각하면 돼.
네, 네.
상식이 안 통할 거다. 상식을 바라지 말래.
아, 어떤,
이게 조용하고 싶으면. 근데다가 이제 우리 아저씨가 그렇게 센 사람은 못 돼. 조용조용해도 고집은 있다 하셔도.
네.
응? 근데 여기 형제가, 여기가 그런
삼남매? 네. 삼형제요. 네.
삼형제?
네.
근데 삼형제 중에 이
네.
막내가 둘째도 그렇고 형보다는 더 싸나워요.
네. 네.
아마 노발대발 할 겁니다.
아, 네, 성격 있죠.
대발 할 왜?
네.
이게 살아오면서 같이 이렇게 부비고 살면서 힘들게도 살았지만 어머님 산 인생을 너무 뼈저리게 새겼거든, 이 양반들.
네.
응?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너무 믿고 이 양반.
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것 같잖아.
지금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해요. 지금 어머님이 일본 오신 게 건물 5층짜리 있고 땅, 산, 아파트 세 채 하면은 이게 몇십억이 된대요. 저도 몰랐는데.
건물만 해도 그게 몇십억이 되겠어.
네. 근데 건물을 내놓으라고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아버님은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건 나다오. 왜 나도 상속자이다 라는 그 얘기는 맞는 거야.
아, 그거는 네, 알고 있어요.
이혼이 안 돼 있으니까 상속자인 거.
네.
맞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산이 있고 밭이 껴 있는 거, 야산.
네.
응? 거기가 선산이에요?
아, 선산도 되고, 네, 있는 데도 있고, 선산 아닌 데도 있고.
거기가? 근데 그건 원하지 않을 거예요.
네.
왜? 이 양반은 부지런한 사람이 아니에요, 아버님이.
땅 올리고 살
맞아요.
절대.
맞아요.
사람이거든요.
자기 5층짜리 건물로 월세 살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세 받으면서 편하게 사시겠다.
네.
너무 양심 없지?
네.
양심이 너무 없는 거예요.
시골 가서 니네가 나중에 농사 지으면서 살으라고 시골 가서. 오히려 그러는 거 있죠.
그래서 이게 시끌시끌 할 것 같거든. 아버님은 양보 없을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보기엔 지금 이것 때문에 오셨다고 했잖아요.
네네.
이거를 이렇게 얘기하셔야 돼요. 가서 이 삼형제본 있는 데서 말씀하세요.
네.
팔아서 똑같이 나누겠습니다. 왜? 재산을 지금 받을 분할이 똑같거든.
아, 네.
그잖아. 원래 배우자가 더 받아요.
네.
배우자가 더 가져가고 나머지 1대 1대 이렇게 갈 거라고요.
네, 네.
그렇게 되면 더 손해가 너무너무 시끄러운 게 오래 갈 거예요. 안 주고 못 배길 거예요. 그러면 요거 하나가 요 몇 개 있는 거보다 더 센데 억울하잖아요. 그렇게 하면.
아.
그죠? 그래서 합법적으로 변호사 선임하고 변호사가 일을 보게 하셔야 돼요.
근데 아버님이 아들들한테도 다 전화해서 욕지거리 하고, 달라고 하고 해서 안 되니까 지금 며느리한테까지 야, 이 씨발아, 뭐 샤나, 뭐 이러면서 땅 내놓으라고, 건물 내놓으라고.
며느리들한테?
네. 저한테도 전화가 오고 동생한테 전화 오고, 아, 나 듣지도 못해 욕시라니라니 뭐 막 이런 말을 얼마나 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아버님한테 이거는 아버님이 나가서 사셨고 이 삼형제가 그동안 모셨으니까 저희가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랬는데 씨발, 네가 왜 이 상관이냐면서 우리 집도 아닌데 네가 왜 상관이냐며.
근데 그런 거 갖고 충격받을 거 없어. 그 양반 상식으로 놓고 보면 더한 욕도 할 수 있어.
왜 여자는 바꾸면 된다 생각하고 며느리는 응? 핏줄이 아니다 이거예요. 저 양반 그 핏줄은 기고 아니고도 중요하지 않아. 일단 내가 불편하면 안 돼. 나를 거스리면 안 되는 양반이야, 저 양반. 근데 이게 조용히 끝날 것 같지 않아요. 결론 내가 원하는 걸 줘야 끝날 뿐이거든요. 근데 더 중요한 거, 그걸 주고 다 없어졌어. 그러면 이제 자식들 돌아가면서 또 괴롭힐 거예요.
아이고.
응?
근데 저희한테는 지금 만나는 각시하고 결혼을 재혼을 해야 된다고.
같이 살든요.
네, 해야 된다고. 재산 분할을 해주면 이제 연락 안 한다고. 그렇게 말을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 둘째, 셋째 그 양반들이 더 난리 나겠다.
그쵸.
자기 신랑보다도 더 난리 나게 생겼어.
네.
응? 근데 그렇게 해서 지금 그 양반하고 결혼한다고 지금 그걸 달라 그러는 거잖아.
네.
다 없애고 나면 또 연락 와. 천만의 말씀이야. 안 온다고 얘기하세요. 앉아있는 데서 시키세요.
아,
이거 전체를 매매를 해서 시라고.
네. 아,
그래서 지분율을 똑같이 나누겠다고 변호사 선임하세요.
네.
이게 개인이 상대하긴 너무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야, 이분. 그리고 이건 좀 내가 모한 얘기 같은데, 자식도 호적에서 정리하는 거를 부모가 못하고 자식이 할 수 있대네. 호적을 그 파양인가 뭔가 하는 거를.
아, 그래요?
그렇게 되면 나중에 이게 혈연관계가 되지 않아서 자식들의 부양의 의무가 없다네. 괴롭힐 수 있는 그런 게 안 된대.
아,
한번 변호사한테 그거 좀 물어봐요. 부모는 못하는데 자식은 할 수 있다 하는구만.
한번 알아볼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정말 이게 필요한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이 아버지를 놓고 볼 때. 그러니까 아나무인데다가 내가 불편하면 그가 누구를 괴롭혀도 괴롭힐 뿐이거든, 이분. 지금 이 상황은 진짜 부모라면 너무 미안해서 쩍도 못하는 거거든.
네.
근데 거기다가 건물 5층짜리를 달라고 하는 거는 요지에 있는 그 세를 받고 편하게 살겠다 이거. 자식 생각 없는 거, 미안한 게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매매를 해서 순리대로 서로 n분의 1로 나누는 게 좋다. 응?
네.
그러니까 법률적으로 정해지는 그러한 상속 비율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공평하잖아. 그럼 누군 좋은 거 누군 나쁜 거 이럴 필요 없이. 이 아버님은 내가 보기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아,
그래서 삼형제가 정말 괘씸하고 내가 보기엔 좋은 마음 있을 턱이 하나도 없어, 이 양반한테.
맞아요.
고생 좀 해보셔야 되거든.
네.
그래서 다 쓰고 난 다음에 자식들한테 또 엉깔 것 같거든, 내가 보기에는.
네.
그래서 삼형제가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저희 신랑도 워낙 일찍부터 나가셔서 아버님 얼굴도 모르겠대요.
기억도 안 나. 그러게 뭐야, 30년 나가 살았는데.
네. 그렇죠. 저희가 몇 살인데 지금 거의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아예.
부모님이라고 그런 생각이 안 들지. 부라고. 아버지라는 생각을 이 친구들은 지금 삼형제는 머릿속에서 지우고 살았겠지.
그쵸.
고착이 돼 있죠. 그런데 갑자기 나타나서 내 아버지니까 돈 다오 내 목 다오 하니까 어이가 없지. 그래서 이 양반은 자기가 자식과 이게 부자의 인연을 끊고 살았던 분이니까 이번에 상속권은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안 줄 수가 없어. 그래서 똑같이 덜 억울하게 매매를 해서 똑같이 나누는 법을. 근데 매매될 때까지 수도 없이 단련을 받을 것 같거든.
네.
변호사 선임해서 변호사 연결시켜놓고 전화번호 전부 다 차단해요. 받지 마세요.
다 형제들도 며느리들도 다 차단하는 거.
변호사만 통하면 될 거 아니야.
네, 변호사하고 얘기하라고 하면 될까요?
그러니까 하면서 변호사하고 얘기하시면 된다고 딱 그래놓고 하고 전화번호 전부 다 차단.
아, 다.
왜냐면 계속 욕할 거거든. 이거 빨리 조이냐 어쩌고 빨리 조이야 그런 난리 날 거거든. 절대 건물로 주거나 뭘 명의전을 해주고 그럴 이유가 아니잖아.
네, 네.
그러니까 누구는 그러면 저기 값어치 안 나가는 야산 밑에 있는 땅 가질라 하겠어?
그렇겠죠.
안 그래? 삼형제들도 마찬가지지.
맞아, 맞아.
그러니까 똑같이 나눌 거를 법률적으로 나누는 그 비율로 나누겠습니다. 팔아서 이게 제일 현명할 것 같은데 저 아버지가 가만히 있을지 않을 것 같아.
아,
알았죠? 그 안에 돈 뜯기지 말고. 왜냐하면 아버지라고 칭할 수가 없는 분이다 이분은. 대우를 받을 수 있는 분이 아니야. 응?
왜 그렇게 사셔요?
앞으로도 문제야. 꼭 그렇게 의논하셔서 그렇게 해서 팔아서 드리겠습니다로 가세요.
팔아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놓으세요. 매매.
네.
그래갖고 삼형제 모아놓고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내가 어디 가서 물어봤더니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 근데 이 둘째나 셋째는 주고 싶지도 않아.
아,
너무 억울해. 그런 얘기 안 하던가요?
얘기했어요.
응? 그래 되려 쌍소리 나와 여기 지금.
왜 줘야 되는지도 모르겠다고 미친놈이라고 그렇게 욕을 해요.
안 주잖아.
네.
요즘 뉴스 봐봐. 저번에 그 사람 봤지? 이혼하고 나서 너무 당당한 아버지.
네.
봤지?
네.
세상이 무서워. 그러니까 안 줄 수 없어. 자기 권한은 줘야 돼. 응?
그래. 네.
좀 조용히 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자세한 거는 거기 법률사무실 가서 물어보시고, 그리고 세 분이 의논하셔서 좋은 변호사 선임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그러면 선생님 친정 쪽에도 재산이 있는데 자식들이 싸워요. 그것도 그러면 봐주실 수 있어요?
진짜 아직 부모님 계시잖아.
부모님 계신데 동생들이 다 뜯어가려고 하니까 제가 못 받을까봐 걱정돼서요. 나중에 제가 한번 찾아올게요.
그러지 말고. 근데 부모님 계시는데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 자기야. 부모님이 살아가시는데 그거 주지도 않은 거 갖고 형제들이 싸워?
저 몰래 줬어요. 막내한테.
증여했다고?
네.
증여를 한 건 나중에는 저기를 받을 수 있어. 원래 증여, 그러니까 돌아가시게 되잖아. 상속을 하게 되면.
네.
언제 몇 월 며칠날 증여한 부분이 나와.
네. 네.
그래서 그런 것까지 나중에 상속을 하면서 그런 것들이 된단 말이야.
네.
증여가 증명이 되면.
아.
돼. 살아계시는데 그런 걸로 상속으로 따지 그런 거 얘기하지 말자. 누가 더 가져가고 덜 가져가고.
네. 아, 그건 그렇죠.
응?
어려운데 그렇고.
아니, 먹고 살만 하니까 그냥 지금 당장에 급한 거 이거나 정리해야 맞을 거야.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또 먹고 싶은 거.
하도 욕을 들어먹어가지고 요즘에.
정신이 멍해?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진짜.
안 먹게끔 그렇게 하셔.
네.
좋을 것 같아.
네.